자, 오 다시 등 뒤 손 바꾸기 오 다시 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손 꽈가지고 자, 여성 등 뒤로 건너갑니다. 건너가서 자, 이때는 여기를 봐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봐도 됩니다. 그래서 등 뒤로 손 바꿔 잡는 게 오 다시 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 기술을 어, 디브이디 사서 보시면 좋고, 아, 디브이디 살 때 하나만 사면은 별로 어, 저도 불편해요. 우체국도 가야 되고 뭐 소포에도 나가고, 아, 곁따라서 여러 가지 고급 기술하고 스핀이나 후카시도 있고 대한민국에 없는 디브이디가 많습니다. 아, 사서 보시면 같이 주문하시면 처음부터 깎지 마시고 안 깎으면 제가 서비스 한 장을 더 드릴 수 있어요. 근데 막 처음부터 깎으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역시 남자들은 여자들한테 달라고 그럴 때 졸으면 잘 안 주니까. 아, 주나? <laughs> 잘 졸으면 안 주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졸으면 더 튕기는 것 같아요. 아니, 안 주는 거 기대하면 주더라고요. 뭘 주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이렇게 오 다시 사가 되겠습니다. 자, 기억하기 편하게 제가 지루하지 않게끔 약간 야한 우스갯소리도 하고 있습니다. 자, 오 다시 사는 양손을 꼬는데 아, 이런 식으로 우연치 않게 실수로 뒤로 가서 말아버렸어요. 아, 놀다 보면 이런 경우 있죠. 아, 그럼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더블로 까주시면 되겠습니다. 더블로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말아요. 자, 이런 게 바로 이제 에, 얼마큼 실전을 많이 했느냐. 그래서 사교춤에 사교춤에 왕도는 없습니다. 여자를 많이 잡으셔야 되고 안세진 동영상을 많이 보셔야 돼요. 제가 아주 다양하게 해주니까 사교춤을 잘 추는 법은 인터넷에 들어가서 안세진 동영상을 많이 봐달라. 그래서 오 다시 사는 자, 마지막으로 보시면 이번에는 놓쳐버려서 실수로 이런 자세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다시 바꿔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그래서 오 다시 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등 뒤 손 바꾸기 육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음, 등 뒤, 자, 목걸이에서 자, 요런 기술 디브이디는 꼭 소장하시면 좋아요. 아, 스핀이나 후카시, 고급 부르스, 어, 고급 연결 동작, 트로트 이런 거는 아, 정말 좋습니다. 네, 제가 꼭 팔아먹기 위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적어도 어, 사교. 우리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보면 뭐 백과사전 한 권씩 다 있듯이 에, 백과사전 집에 하나씩 다 있죠. 안 사도 안 봐도 뭐 나중에 이사 갈 때 다 버리죠. 백과사전 막 이십 권 다 버려 이사 갈 때. 그렇지만 애기들이 좀 사듯이 사교춤 추시는 분들은 적어도 어, 이런 제 거는 디브이디는 사놓으시면 좋아요. 어, 백과사전처럼 어, 뭐 큰 차, 어, 공간도 차지하지 않고 어, 디브이디는 되게, 되게 작으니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등 뒤 손 바꿔 잡기 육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운트를 한번 어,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카운트를 붙여드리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떤 분은 셋, 넷으로 물어보시는 분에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넘어가는 거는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자, 넘어오면서, 아, 넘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등 뒤로 손 바꿔서 하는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또 뭐 응용을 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그냥 통상적으로 하나로 쉬겠습니다. 왜냐면 어, 셋, 넷, 뭐 다섯, 여섯 중요한 게 아니고 여섯 발이 맞나 안 맞나 확인하는 의미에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렇게 육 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등 뒤 손 바꾸기. 자, 칠 번 되겠습니다. 칠 번은, 아, 칠 번은 자, 이렇게 딱 서서 손을 바꿔잡고 돌려서 자, 이런 식으로 뭐 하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칠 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칠 번. 자, 칠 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와 같이 칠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을 이, 어, 잘 보셔야 팔 번을 금방 배웁니다. 팔 번하고 칠 번하고 똑같으니까. 그래서 꼭 디브이디로 이거 사보시는데 이거만 사지 마시고 저따위로 다 있습니다. 원하시는 거. 뭐 스핀, 가시, 고급 연결 동작, 트로트, 기초, 고급, 부르스, 고급, 초급 다 있으니까 같이 세트로 구매하시면 평생 소중한 가치가 되겠습니다. 사교 댄스는 제 것만 보시면 어차피 선생 안 하고 직업 안 하실 거예요. 제 거로 그냥 좀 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아프리카 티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칠 번이었고 팔 번은 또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등 뒤로 손 바꾸기를 보고 계십니다. 자, 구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구 번은 어깨걸이에서 자, 손 바꿔 잡고 가서 여성 앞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손을 손 바꿔 잡아서 툭. 요, 요 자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돌려주면 구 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보면 만약에 여기 반대로 하고 싶으면 건너가야 됩니다. 아, 건너와서 자, 여기서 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아, 이렇게 이 손을 안 주면 하는 그 지문이 많이 나와요. 강습하다 보면. 그러나 주든 안 주든 그냥 무조건 들이대 보세요. 그래서 잡은 손을 잡아서 툭 쳐 가지고 들어오죠. 그래서 마무리 치시면 등 뒤 손 바꾸기 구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부터 팔 번까지 궁금하신 분은 인터넷 찾으시고, 아니면 디브이디를 사신다거나 아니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스마트폰을 사드리는데 데이터 요금 때문에 공짜는 힘들고 실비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운데 들어와서 자, 이 손을 이렇게 잡는데 이렇게 돌려도 무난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카운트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에서 요거는 그냥 카운트를 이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마무리. 자, 이와 마찬가지로 등 뒤 손 바꾸기 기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등 뒤 손 바꾸기. 네. 자, 등 뒤 손 바꾸기는 자, 요렇게 해놔서 여기다가 지나가면 자, 가운데 돌아주고, 자, 이 손을, 어, 이 손을 역시 남성이 이렇게 네, 손을 바꿔서 이렇게 돌리는 기술이 안세진의 등 뒤로 손 바꾸기 열 개가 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디브이디가 어, 안에 한 장에 들어가 있어요. 한 장에. 그래서 사서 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자, 여기서 여기다가 지나가면 가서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손을, 어, 이 손을 가면서 이렇게 바꿔 잡아요. 그래가지고 자, 돌려서 사람이 많으면 같이 쳐서 돌려서 자, 등 뒤에서 손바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요 손이 떨어졌어요. 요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고 싶다. 그럴 때는 여성이 지나가면 바로 들어옵니다. 앞으로. 그래서 여기서 가면서 이렇게 가면서 틀어줍니다.
자, 음, 디브이디로 꼭 한 장 정도는 사서 보셔야 그 사교춤이 됩니다. 그래서 등 뒤로 손 바꿔 잡기는 여기서 여성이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래서 이 손을 잡아가지고 그대로 돌려서 잡아서 이렇게 돌리는 기술이, 만약 이런 거는 서비스죠. 이렇게 끝났다. 그럴 때는 남성이 등 뒤로 들어가서 노린 여성을 이렇게 바로카시로 또 받아서 이렇게 예, 이렇게 돌려주면 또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등 뒤로 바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다시 또 이렇게 해서 등 뒤에 손 바꿔 잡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등 뒤로 손 바꿔 잡는 기술이 다 끝났고, 아, 아쉬우니까 두 개만 더 디브이디에 서비스로 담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